생각을 잃어버린 사회. 현대 도덕은 두 가지 요소의 혼합물이다. 한편으로는 사회에서 평화롭게 함께 살아가는 방법에 대한 합리적인 규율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어떤 고대의 미신에서 유래했지만 기독교, 이슬람교, 힌두교 또는 불교에서 유래한 전통적인 금기이다. 두 가지 요소는 어느 정도 일치한다. 예를 들어 살인과 도둑질 금지는 인간의 이성과 신의 명령 모두가 찬성한다. 그러나 돼지고기나 쇠고기 금지는 오직 성서의 권위만 가지며 그것도 특정 종교에서만 그렇다. 현대인들은 과학이 새로운 지식을 가져오고 사회생활의 조건을 변화시킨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여전히 고대 유목민족이나 농경민족의 관점을 담고 있는 텍스트의 권위를 받아들이는 것은 기이나, 기이한 일이다. 이렇게 무, 무비판적으로 인정하는 신성한 계율들이 완전히 불필요한 비참함을 일으킨다는 사실이 참담하다. 만약 인간의 선한 충동이 더 강했다면 그들은 이러한 계율이 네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라는 성서 구절만큼이나 문자 그대로 받으려지는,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고 설명할 방법을 찾았을 것이다. 죄의 개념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기란 어렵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불복종으로 죄가 성립된다고 배우는 동시에 하나님이 전능하다고도 배운다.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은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없다. 따라서 죄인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길 때 하나님은 이것이 일어나기를 의도했을 것이다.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견해를 대담하게 받아들이고 인간이 하나님이 주신 명목 때문에 죄로 이끌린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오늘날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만약 하느님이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한다면 그들로서는 어쩔 수 없는 일로 그들을 지옥에 보내는 것을 공정하지 않다고 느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행동을 함으로써 죄에 이른다고 배운다. 그러나 이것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 스피노자처럼 하나님의 전능을 진지하게 받아들인 사람들은 죄라는 것이 있을 수 없다고 추론한다. 스피노자의 동시대인들은 말한다. 무슨 소린가? 네로가 자신의 어머니를 살해한 것은 사악하지 않은가? 아담이 사과를 먹은 것이 사악하지 않았나? 이 두 가지 행동이 선한 것인가? 스피노자는 고심했지만 만족스러운 답을 찾지 못한다. 만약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일어난다면 하나님은 네로가 그의 어머니를 살해하기를 원하셨을 것이고 따라서 그 살인은 선한 일이어야 한다. 이 논리에는 탈출구가 없다. 반면에 죄가 하나님에 대한 불복종이라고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전능하지 않다고 말할 수 없다. 이는 모든 논리적 난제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특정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이러한 견해를 따랐다. 그러나 이 견해도 나름대로 어려움이 있다.